안녕하세요, 나한석입니다. 제가 요즘에 육아에 슬슬 진심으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저 책도 잠깐 이런 책도 본질 육아. 제가 본질, 근본, 기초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아무튼 육아에 대해서 지식 습득을 빨리 하고 있다. 근데 이제 와이프가 배가 불러오니까 어깨도 아프고 발바닥도 아프고 몸이 무거워지고 그런다길래 좀 운동을 좀 알려줄까 합니다, 오늘은. 그래서 오늘은 임산부는 어떻게 운동을 해야 하는가를 찍어보겠습니다. 오늘의 아침은 바나나로. 이거 그냥 볼만해. 이런 이야기가 나오지. 아이는 미래에서 온 사람이다.
아씨.
우리가 살고 있는 현재와 아이가 살게 되는 40대는 먼 미래다. 그래서 지금의 부모는 상상하기도 힘든 전혀 다른 세상을 우리 아이들은 살아갈 것이라는 것을 명심해야 한다. 부모가 자녀를 완벽 가이드 해줄 수가 없다. 뭐 이런 이야기. 아이를 키우기 전에 먼저 나는 어떤 삶을 살고 싶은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아라. 이런 거지. 아, 출근해야겠다. 쉬는 시간에는 노래 연습을 해보겠습니다. 요즘에 노래 연습할 때 빨대 불기를 많이 하고 있어요. 내가 비록 실력은 아직 허접이지만 마음만큼은 프로다, 이런 생각으로. 이런 거 할 경우 빨대로 숨이 나가면서 음이 나오는 게 중요하다고 합니다. 아, 요즘에 서른쯤에라는 곡을 연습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손가락 갖다 이렇게 띵띵띵 해야 되는데 띵띵띵 하는 게 너무 어렵습니다. 아우, 답답해. 오셨나? 운동을 해볼까? 어디 아픈 데 있습니까? 어깨? 와이프가 팔을 위로 올릴 때 어깨가 아프다 그래서 먼저 어깨 주변 근육과 날개뼈 주변 근육을 풀어줬습니다. 척추와 날개뼈 사이를 마사지하면 팔을 움직일 때 날개뼈가 더 잘 상방회전하기 때문에 어깨 부담을 줄여줍니다. 그리고 저렇게 날개뼈를 뒤로 모아서 고개를 위로 올리면 뒤쪽 근육은 수축하면서 활성화돼서 혈액순환이 되고 앞쪽 근육은 스트레칭돼서 좋고요. 뒤로 깍지 낀 상태에서 팔을 위로 올리면 가슴 근육, 이두, 전면 어깨를 스트레칭할 수 있습니다. 척추를 곧게 편 상태에서 팔을 앞으로 밀면서 위로 들면 전거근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데 전거근이 제대로 일을 안 하면 날개뼈가 떨그럭떨그럭 거리기 때문에 어깨가 아플 수 있어요. 그래서 어깨가 불편한 사람들은 저렇게 전거근을 활성화시키고 운동하는 게 좋습니다. 첫 운동으로는 스쿼트를 했습니다. 너무 무겁게 안 하고 가볍게 덤벨을 들고, 괜히 무겁게 하면 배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가볍게 했고요. 두 번째 운동으로는 스플릿 스쿼트를 진행했습니다. 스플릿 스쿼트는 허벅지 앞쪽 근육은 스트레칭 시키면서 반대발의 엉덩이 근육과 허벅지 근육은 단련시킬 수 있는 아주 좋은 운동입니다. 세 번째 운동은 케이블 로우를 진행했습니다.
케이블 로우를 할 때는 저렇게 등 전체를 조인다는 느낌으로 당길 때 가슴이 살짝 마중 나가면서 진행을 했고, 마지막 운동으로는 undergrip으로 lat pulldown을 진행했습니다. 아유, 수고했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오늘 운동한 소감이 어떻습니까?
시원해요.
<laughs> 밥 먹으러 가자. 제가 임산부 회원님들을 꽤 PT를 해봤었었는데, 임신하면은 운동을 해야만 해, 아니면 절대 운동을 하면 안 돼, 뭐 이렇게 정답을 내릴 필요가 없다. 왜냐면 많은 사람들이 근력 운동을 안 하고 출산을 해도 사실 별 문제는 없으니까. 그래서 원래 근력 운동을 안 했던 사람들은 뭐 산책이나 뭐 이런 거 해보는 게 나을 것 같고, 근력 운동을 열심히 하다가 임신한 사람들은 그래도 운동을 안 하면은 몸이 근질근질 하잖아요. 그런 사람들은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가볍게 운동하는 게 주위의 사람들을 봤을 때 오히려 그게 더 스트레스를 덜 받고 더 건강하고 심적으로도 안정되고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럼 전 기타 연습이나 마저 해보겠습니다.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도 항상 화이팅 하시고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하십시오. 안녕.